몬테소리 어린이집 피카소 동화나라 제사 권 함께 살아요.
별이 총총한 밤, 비둘기 한 마리가 아파트 단지 위를 맴돌고 있었습니다. 비둘기는 파다닥거리며 아파트 창문에 스칠 정도로 가까이 오기도 했어요. 이윽고 비둘기는 베란다에 화분이 놓인 우연이네 집을 향해 날아왔습니다. 이튿날이었어요. 베란다로 나가던 우연이 엄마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연아, 이리 와보렴.
네, 무슨 일이에요?
쉿, 조용히.
엄마는 집게 손가락을 입술에 갖다 대었어요. 우연이는 살금살금 엄마에게 다가갔습니다.
어? 엄마, 비둘기네요?
그래, 어젯밤에 날아온 모양이야.
빈 화분이 마치 제 둥지라도 되는 듯 비둘기가 웅크린 채 쉬고 있었어요. 우연이는 비둘기가 놀라 날아갈까봐 숨을 죽이고 내다보았어요. 그날부터 비둘기는 화분에 둥지를 틀고 살았어요. 우연이는 유치원에서 돌아오면 곧장 베란다로 가서 비둘기와 놀곤 했어요.
자, 콩이란다. 먹어봐. 오늘은 뭘 했니?
우연이는 어느새 비둘기와 다정한 친구가 되었답니다.
허허허, 녀석. 비둘기하고는 그만 놀고 할아버지와 함께 공원에 나가자.
할아버지가 외출 준비를 했습니다. 우연이는 얼른 할아버지를 따라 나섰어요.
우연아, 비둘기가 그렇게 좋으냐?
네, 할아버지. 제가 날마다 먹이도 주고 이야기도 해주니까 비둘기도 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언제까지나 함께 살았으면 좋겠어요.
할아버지는 고사리 같은 우연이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어, 자네 손녀인가?
참 귀엽게도 생겼구나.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우연이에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인사도 잘하고.
인사도 잘하고.
공원에 모여있던 할아버지들이 우연이를 반겨주었어요. 할아버지들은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우연이도 귀를 기울여 봤지만 재미없는 이야기들 뿐이었어요.
아, 심심해. 집에서 비둘기하고나 놀걸.
우연이는 저만큼 혼자 떨어져서 과자를 먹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비둘기 한 마리가 우연이 곁으로 날아왔어요.
넌 우리 비둘기하고 비슷하게 생겼구나.
우연이는 과자를 조금 나누어 주었어요. 한 마리, 한 마리, 또 한 마리. 비둘기들이 우연이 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이제 우연이는 비둘기들에게 삥 둘러싸였어요.
나에게도 과자를 나누어 주세요 하듯 비둘기들은 끊임없이 울어댔어요.
그래, 알았어. 너도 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우연이의 과자 봉지는 금방 비고 말았어요.
어떡하지? 과자가 다 없어졌네.
어느덧 공원은 어둑어둑해졌습니다.
할아버지, 그만 집으로 돌아가요.
그래, 가서 저녁 먹어야지.
우연이는 할아버지의 널따란 등에 업혔어요.
우연아, 과자는 다 어떻게 했니?
비둘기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조금 아깝기는 했지만 혼자 먹을 때보다 훨씬 기분이 좋았어요.
할아버지는 빙그레 웃으며 혼자 말을 했어요.
우리 우연이 이제 다 컸구나. 나누면서 살아가는 기쁨을 스스로 깨닫다니.
엄마, 아빠, 공원에는 비둘기가 아주 많았어요. 제가 과자를 주니까 자꾸자꾸 모여들었어요.
우연이는 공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화분에 둥지를 튼 비둘기가 얼마 뒤에는 알을 낳았어요. 그 알에서 아기 비둘기가 태어났습니다. 우연이네 가족은 엄마 비둘기와 아기 비둘기들이 놀라지 않도록 가만가만 베란다를 내다보곤 했답니다.
잘 들었어요? 우연이는 비둘기들에게 과자를 다 나누어 주었지만 혼자 먹을 때보다 훨씬 기분이 좋았대요. 여러분도 함께 살아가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죠?